2019년 2월 18일 베를린의 작은 마을에서 사람들이 놀랄 일이 벌어졌습니다. 그곳에 살고 있던 소녀 레베카 로이 씨가 사라진 것입니다. 마우어웨그는 베를린 교외에 위치한 마을로 경치도 좋고 따뜻해 보이는 사건 사고라고는 없을 것 같은 그런 마을입니다. 그런 마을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다니 사람들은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죠. 2019년 2월 18일 엄마는 오전 8시 30분쯤 연락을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이 없었습니다. 수신 기록은 있는데 읽지를 않고 있었습니다. 조금 의아했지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죠. 레베카는 전날 결혼의 근처에 살고 있는 첫째 언니 제시카와 형부 플로리안의 집에서 머물렀기에 엄마는 그녀의 아침을 확인하지 못했었습니다. 오전에는 딸이 이래저래 바쁜가 보다 생각했지만 레베카가 학교가 끝났음에도 돌아오지 않자 불안은 확신으로 바뀝니다. 경찰에 신고가 들어갔고 실종 사건으로 그녀를 찾기 위해 수사를 진행했습니다. 그녀를 찾기 위해 근처 숲을 수색하거나 호수를 수색했지만 전혀 단서가 나오지 않았죠. 그러다 이 사건은 다른 방향으로 전환을 하게 되는데 누군가에 의해 레베카가 사라졌을지도 모른다는 추측 때문이었습니다. 왜 그런 판단을 했느냐 하면 18일 오전 6시에서 8시 언니 집에 있던 인터넷 라우터에 로그인한 기록이 그날 여전히 레베카가 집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녀가 사라지기 전 휴대폰이나 여권 등의 소지품을 가지고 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집을 떠났다는 것으로 확인되지 않는다라는 추측을 한 것입니다. 목격자라곤 언니와 형부밖에 없었죠. 하지만 언니 제시카는 아침 일찍 출근을 했기 때문에 레베카를 마지막으로 본 사람은 형부 플로리안이 유일했습니다. 형부 플로리안의 말에 따르면 오전 7시 15분 학교를 가야 할 레베카를 깨우기 위해 그녀가 자고 있는 방으로 찾아갔지만 이미 그곳에 레베카가 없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그를 의심하며 집과 차를 수색했고 그의 차에서 DNA와 집에서 사라진 담요의 섬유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나 DNA 검사 결과 그것은 레베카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적은 증거들은 그를 재판에 세울 만한 효력이 있지 않았기에 2월 28일 체포되었던 플로리안은 증거 부족으로 풀려납니다.
하지만 3월 4일 그는 다시 체포되는데 이전 진술이 거짓이라는 판단 때문이었습니다. 번호판 감지 시스템에 그의 차 번호가 감지됐는데 베를린과 프랑크푸르트 사이의 고속도로를 두 번이나 지나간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플로리안은 경찰에 자신이 하는 나쁜 약, 마땡 사업 때문에 이동을 했는데 이것 때문에 기소될까 걱정되어 말하지 않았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3월 22일 증거 불충분으로 그의 체포영장이 취소되며 다시 자유의 몸이 됩니다. 어떤 이들은 같은 도로를 두 번 지나간 부분에 대해 첫 번째는 레베카를 쓱싹하고 처리를 위해 갔다가 결혼 반지를 잃어버려 다시 또 그 지역에 간 것이다 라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플로리안 말고도 레베카의 가족들 역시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되고 있는데 그의 무죄를 믿고 있기 때문일까요? 레베카의 가족들은 플로리안이 이 사건과 아무 관련이 없다며 그를 변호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지속적으로 의심을 받는다면 꺼릴 법도 하지만 가족들은 그를 곁에 두었습니다. 그가 무죄라고 믿는다면 그럴 수도 있는 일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또 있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면 많은 사람들이 언론에 더 많이 노출되어 정보와 도움을 받으려 하지 않습니까? 레베카의 부모님은 초반에 그러더니 그것도 잠깐 점점 언론의 노출을 꺼렸고 그들의 질문에도 대답하기를 꺼려했습니다. 딸이 사라졌는데 부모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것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의문을 제기했죠. 이전에 접했던 실종 사건들을 보면 부모와 가족들이 대중 앞에 서서 더 많은 정보를 수집하려 힘쓰는 모습과 비교를 하면 좀 특이한 부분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최대한 많은 이야기를 경찰에게 전달해 수사에 도움을 주려고 할 텐데 가족들은 상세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으며 세부 사항에 대하여 이야기하는 것을 꺼려했었다고 하네요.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 가족들마다 방법이 다를 수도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이상하다고 지적할 수 없는 부분일 테지만 좀 찜찜하긴 합니다. 경찰은 그가 범인이라고 확신했고 조사를 쭉 이어갑니다만 더 이상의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실종 6개월 후 레베카를 찾기 위해 브란덴부르크 동부에서 새롭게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100명의 경찰들과 수색견이 동원되어 수색을 진행했지만 얻어낸 것은 없었습니다. 이 사건은 독일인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고 꽤나 지속적으로 관심을 받고 있는데 이것은 독일의 비교적 실종 사건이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주목을 받고 있는 사건이다 보니 누군가가 나서서 정보를 제공하는 일도 꺼려한다고 하네요. 자신들에게도 시선이 쏠릴까 봐서겠죠. 범죄학자 커스틴 드렌칸에 따르면 독일에서 실종 사건은 흔하지 않으며 아이들의 경우보다 경찰의 시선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어른의 경우가 많고 무슨 이유에서든 실종 사건은 미국에서 훨씬 더 자주 발생한다고 하네요. 그런 이유로 독일에선 이 사건이 더더욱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다시피 레베카의 외모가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 그렇다 보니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건이 아닌 그녀의 외모에만 사람들이 관심을 둘까봐 말입니다. 레베카의 사건은 TV 프로그램에서 방영되며 다시 많은 정보가 제보되었는데 1700건이 넘었다고 하네요. 현재도 이 번호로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아직 이 사건을 미해결로 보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말하긴 뭐하지만 가족들보다 경찰이 조금 더 진지하다는 느낌이 드네요. 사건에 대해 별다른 증거가 없다 보니 심증이 가는 사람을 더 수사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는 여전히 주요 용의자로 남아있습니다. 살아서 어딘가에서 잘 지내고 있다면 좋겠지만 혹시 아니더라도 발견돼서 그곳에 남아있는 증거들로 범인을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족들도 아무것도 모르는데 언론이 자꾸 찾아와서 인터뷰를 요청하는 것이 불편해 꺼린 거라면 어쩔 수 없지만 무언가를 알고 있는데 두려워서라면 용기를 내 알고 있는 진실을 밝히면 좋겠습니다. 제 추측입니다만 플로리안이 나쁜 약 사업을 하고 있으니 위험한 사람일 테고 그로 인해 겁을 먹었을 수도 있으니까요. 시간이 지나도 범인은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범인이 너무 안심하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언니네 집에서 하루를 보낸 뒤 사라져버린 레베카. 유일한 용의자로 오른 형부. 하지만 전혀 증거도 증인도 없는 사건. 레베카 로이씨의 그날의 미스터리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을 줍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좋은 밤 보내세요.